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쉬자위안 구단의 이민배 신예 대항전 바둑입니다. 물론 신진서 구단이 신예 기사 때 엄청난 전투력을 자랑했지만 오늘의 상대 쉬자위안 선수의 기풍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말 톡톡 튀는 그런 바둑에다가 전투를 물러서지 않아요. 두 기사의 물러서지 않는 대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쉬자위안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일단 초반에 확실히 노선이 갈립니다. 추억의 정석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하나 걸쳐두고 이렇게 협공하는 수죠. 삼삼을 두고 붙여가서 이렇게 막아가는 정석 기억나시죠? 물론 인공지능 등장 이후에 없어지긴 했지만 정말 많이 나왔던 정석입니다. 여기서 그런데 쉬자위안 선수가 이곳을 뻗었어요. 여기 단수를 쳐서 축으로는 지금 유리한 상황이지만 축머리를 당하기 싫다, 그런 의도로 풀이가 되고요. 뻗는 수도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백은 어차피 견제를 가고요. 이 자리 선수에 두고 여기 지켜두면서 우하 쪽 모양을 키우고 있어요. 백도 지금 이렇게 붙여서 공격을 가는데 물론 먼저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타개를 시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쉬자위안 선수의 의도가 되겠죠. 아무래도 백돌이 양분되면서 흑이 먼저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신진서 선수는 아예 먼저 공격을 택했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버리면 흑이 오히려 더 부담된다는 거죠. 이 모양을 잘못 키웠다가는 한 번에 형세가 백쪽으로 기울 수가 있습니다. 큰 모양 바둑은 언제나 부담스럽죠. 역시 흑도 살려가면서 일단 초반에 전투가 시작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붙임수, 응수타진으로 보이지만 사실 타협의 한 수입니다. 여기 날일자를 두고 붙인 거잖아요. 만약에 이 날일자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뒀으면 굉장한 전투 바둑이 됐을 겁니다. 백이 중앙 나오기에는 여기 행마가 흑이 너무 좌측으로 잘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이쪽을 받는 수가 정수인데 이런 식으로 모자 씌워가면서 백을 답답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백도 나가야 되는데 확실히 이건 조금 전투적인 느낌이 들죠. 반면에 실전에 이곳을 붙이고 삼삼 들어간 수는 여기를 넘어가서 백도 이렇게 받는 건 너무 당했기 때문에 젖히는 수가 필연이고요.
흑은 귀를 차지하고 백은 여기를 연결하면서 흑돌을 엷게 만들었습니다. 타협이 됐고요. 확실히 누가 유리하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평범한 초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두 기사의 기풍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굉장한 전투형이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둘끼리 맞붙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지금은 전투가 펼쳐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붙였습니다. 이 붙이는 수가 엄청난 응수타진인데요. 이 수부터 드디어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일단 인공지능의 생각이 재밌어요. 당연히 이쪽을 잡거나 아니면 뒤쪽으로 받는 수밖에 안 떠오르는데요. 여기를 막으라고 합니다. 여기를 막아서 이거 이으면 밑에 쪽으로 살릴 순 없어요. 흑이 뚫고 나갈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백은 이런 식으로 버려서 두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 점을 버리고 두면 물론 흑도 두 점을 잡아서 만족이지만 백도 두텁게 처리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전에는 이 자리로 이렇게 밑으로 받았죠. 아무래도 이 두 점 실리로 먼저 손해봐야 되기 때문에 두기 싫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아냈고요. 여기서 쉬자위안 선수의 후속 수단이 나오는데 정말 재밌는 수가 등장합니다. 좋은 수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진서 선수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여기에 젖힐 때 이쪽을 뻗거나 뭐 이런 데 뻗는 거는 다 예상 가능한 수인데요. 여기까지 젖혀가는 수, 쉬자위안의 톡톡 튀는 매력을 볼 수 있는 한 수예요. 여기까지 젖히니까 실전에는 이곳을 끊고 나가서 싸웠거든요. 기분 같아서는 이렇게 단수치고 이어서 좌쪽 잡아두고 싶은데 이러면 흑 쪽으로 흐름이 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를 단수칩니다. 백은 여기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끊어가는 거죠. 이으면 딴에서 좌쪽 버리고 우측이 아주 커지죠. 빵 때림이 더 두텁습니다. 그래서 백도 여길 뻗어야 되는데 이때 여기까지 밀고요. 뻗으면 이런 데 씌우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밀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유리한 전투임을 바로 알 수가 있죠. 이 전투 흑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백석점이 엷어졌고 언제든지 이런 데 씌워가면 흑은 좌쪽 흑돌과도 연결고리를 만들 수가 있어서 백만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젖혀가는 수 유력했고요.
신진서 선수도 어쩔 수 없이 반대를 끊어가는데 여기서 이 날일자까지 두면서 지금 흑은 여기를 끊어가면서 백돌에 연결되는 곳도 끊어갔고 흑도 타개를 시도하고 있고요. 양쪽을 다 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하나 받아뒀는데 이 자리까지 차지하면서 확실히 좌측에서는 흑이 약간이라도 주도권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밀어가면서 계속해서 중앙 쪽을 둡니다. 주도권은 흑이 갖고 있는 게 바로 눈에 띄지만 그래도 형세는 팽팽합니다. 백이 전혀 불리한 형세는 아니에요. 실수를 한 것도 없고, 그렇다고 이 주도권에서 만약에 백이 벗어나게 된다면, 이 두 점이 완벽하게 탈출하게 된다면 미리 챙겨놓은 집은 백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흑도 공격을 잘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끊어서 버텨버립니다. 정말 공격적인 수예요. 사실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날일자 두면서 두더라도 충분히 흑도 둘 수가 있거든요. 흑이 연결하면서 백을 공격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필연의 한 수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끊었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이렇게 밀었는데 뻗으면 이런 자리가 선수니까 공격 가겠다는 거죠. 공격 가서 승부를 보겠다는 거고, 흑은 붙여서 아예 손을 빼버립니다. 여기를 가볍게 보겠다는 건데 이렇게만 되면 흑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를 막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관성을 살려서 상변 쪽을 키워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백도 중앙 쪽에서 반발을 가죠. 여기서 인공지능의 수가 놀라운데 이 자리를 무조건 밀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미는 자리가 중앙 쪽 약점이 없어지면서 더욱더 좋은 자리가 됐어요. 왜냐면 여기 막는 순간 이제 우하 쪽 다 집이거든요. 원래 중앙 쪽에 약점을 건드리기 전까지는 여기 막아도 이렇게 뚫으면 집이 굳어지겠지만 이런 자리가 선수임을 딱 노리면서 우측을 침투하는 맛이 충분히 가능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두텁게 해줬기 때문에 여기를 나가는 수가 필연이라고 해요. 그러나 신진서 선수는 이쪽을 끼워가면서 전투를 걸어갑니다. 이 끼워가는 수가 신진서 선수의 이 바둑 거의 유일한 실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인공지능과 다 일치하진 않지만 모든 수가 인공지능의 의도와 비슷하게 이끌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끼움수로 인해서 바둑이 출렁거립니다.
여기 단수 쳐서 돌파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돌파만 되면 자연스럽게 흑 모양 다 지워놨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여기를 살려야 될 텐데 단수 쳐서 바둑 끝났죠. 중앙도 타게 되고 좌상 쪽도 집을 지어서요. 물론 여기 막으면 우화 쪽 집 지을 수 있으나 좌상 쪽을 내주면 이거는 우화 쪽 다 집이 되더라도 승리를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좌상 쪽 집이 크다는 건데요. 여기서 이 단수, 팻감을 계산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사실 상식적으로 이 패를 들어가는 거 거의 말도 안 되는 진행이거든요. 너무 큰 패이기 때문에 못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했던 건데 막상 패감이 없습니다. 여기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쪽을 찌르니까 받으면 그 다음 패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소했고요. 이 자리 찔러가서 이곳 다섯 점이 잡혔습니다. 반면에 백은 패를 이겨서 초토화를 시키긴 했으나 우화 쪽이 훨씬 더 크죠. 원래 우화 쪽 이렇게 막아야 되는 자리가 백다섯 점을 잡으면서 아주 깔끔하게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수도 선수거든요. 아주 깔끔하게 큰 집이 지어졌고, 문제는 백이 여기 하나 더 받아야 되는 장면이어서 흑이 중앙 쪽을 먼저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도권까지 내어줘서는 좌상 쪽 빵 때림이 별게 없었습니다. 빵 때림이 웬만하면 좋은 모양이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계속해서 실전 보시면 이 자리 단수 쳐서 중앙 쪽을 계속해서 받아갑니다. 여기를 끊어갈 수도 있으나 이런데 끊어가면 흑이 중앙 쪽으로 행마를 하기 때문에 끊어가지 않고 계속해서 중앙을 받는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백도 지금 여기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여유를 부린다면 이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버리는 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상변 쪽에 큰 집을 짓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두면 이길 수가 없어요. 이 바둑 그만큼 우화 쪽이 손실이 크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런데 맛도 나쁘고요. 실전 계속 보시면요. 쉬자위안 선수가 양쪽으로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상변까지 활용합니다. 백이 안 받으면 여기 있는 수가 있다는 거죠. 막으면 젖혀가서, 막으면 여기 끊는 수가 생깁니다. 이 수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백도 지켜뒀고요. 이제 이 장면인데 여기서 이 날일자를 두고 실전에는 이렇게 살리러 갔거든요. 이 돌을 살리지 않고 그냥 여기 중앙 쪽을 어느 정도 허용했으면 이 바둑 쉬자위안이 오히려 유리한 바둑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가장 큰 자리 여기 붙임수만 둔다면 우화 쪽 모양이 한번 집 세볼까요?
이렇게 된다고 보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된다고 봤을 때 엄청나게 집이 많이 납니다. 여기요 열둘, 열다섯, 스물, 스물다섯, 서른, 서른다섯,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여기가 팔십 집이 넘어요. 상변과 뭐 좌까지 구십 집 정도가 넘겠죠. 반면에 백 집은 좌상 쪽이 열다섯, 스물하나, 두 턴까지 삼십 집, 중앙 쪽까지 합치면 사십오, 오십이, 육십, 칠십, 백 집은 칠십 집 정도입니다. 물론 이제 백이 먼저 둬서 이런 식으로 집을 뺏으면 집균형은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인공지능은 한 석집 정도 흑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석집 정도인데 흑 차례에다가 백이 두터운 곳은 이제 다 끝났거든요. 흑이 이런 데만 두더라도 집이 늘어나고요. 괴롭히는 수도 있고요. 확실히 쉬자위안이 편한 바둑이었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죠. 수가 보였다는 거예요. 실전 계속 보시겠습니다. 수가 보이는데 안 둘 수가 없죠. 이렇게 찔러가는 수가 보인 겁니다. 만약에 수가 보이지 않았다면 당연히 그냥 쉽게 쉽게 뒀을 거고요. 쉬자위안 선수도 불리하지 않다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중앙 쪽에서 이렇게 수가 보이는데 안 될 수가 없죠. 여기서 이곳을 찌르고 찝는 수를 본 건데요. 일단 여기를 찝는 수 착각이었습니다. 백이 이으니까 아무 수도 안 나요. 여기 막아서 공격 가야 되는데 이렇게 치중 가니까 끊어가더라도 단수가 선수인데 이 단수를 선수하면 이렇게 잡히게 되지만 선수에 두고 이쪽을 끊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으면 흑이 잡히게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여기 들여다보는 순간 아무 수도 안 나고 중앙 쪽 교환만 대학수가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둬서 따라갔어야 돼요. 하지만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서 만약에 이 자리로 또 한번 찝어서 둬준다면 약간 달라질 수 있다는 건데요. 똑같이 진행되면 이 자리 두고 막을 때 여기를 찌르고 있겠다는 거죠. 이으면 여기를 끊고 이쪽을 끊으면 바로 잡히게 됩니다. 백이 그러나 여기 받아줄 리가 없죠. 안 받아주니까 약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서 흑이 다 끊겼고요. 정말 허무하게 여기서 돌 걷었어요. 이 자리를 두는 것과 여기 탈출이 맛보기로 순식간에 바둑이 끝났습니다. 쉬자위안 선수가 엄청난 착각을 한 거죠. 중앙 쪽에서 들여다보는 수를 착각을 한 건데, 아니 그러면 이 찌르는 수 안 두고 그냥 찝으면 가능한 거 아니냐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가능하죠. 들여다보는 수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가 안 찔러져 있기 때문에 나와 끊을 수 있거든요. 그러나 여기를 찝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백이 또 다르게 응수를 한다는 거죠. 이 장면에서 백은 여기를 끊고 있습니다. 이러면 상황 종료예요. 여기 끊고 막아서 지금 백이 큰일 난 거 아니냐 할 수가 있지만 여기를 끊을 때 이 한 점 줘버리죠. 돌파하는 순간 흑이 두 집 날 곳이 없습니다. 흑 전체가 잡히게 되고요. 상황이 종료되죠. 생각보다 쉽게 종료되는 모양입니다. 쉬자위안이 이쪽을 찌르는 수, 그래서 이 찝는 수를 부활시키기 위해 둔 거지만 대착각이었고요. 실전에 이 수를 뒤늦게 찾으면서 이 자리 막은 수가 패착으로 작게나마 버렸으면 그래도 미세한 승부로 이끌 수가 있었는데 허망하게 중앙에서 착각 한 번으로 끝난 바둑이 되겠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인데요. 정말 쉴 새 없이 싸웠습니다. 하지만 이 싸움의 끝은 허무했어요. 무리수가 결국 등장하면서 끝나게 되죠. 전투적인 기풍이 바로 이런 게 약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브레이크가 힘들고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 이미 늦어버렸죠. 그 타이밍을 맞추는 게 아마 초일류 기산의 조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